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전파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구원의 감격을 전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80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정하신 기간이 찾아 하나님의 약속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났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요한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린 사가랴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가랴는 예언을 합니다. 본문은 사가랴를 통해 예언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해야 합니다. 사가랴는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보고 계셨으며 정해두신 시간표에 따라 백성을 위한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고 계신다라고 사가랴는 노래합니다. 구원의 역사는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약속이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충동적인 결정이 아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사람들을 아끼시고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넓고 깊은 사랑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집을 일으키실 구원의 뿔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우리를 원수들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하고 해치려 하는 원수가 있음을 전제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백성은 미움을 받고 박해를 경험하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원수로부터 구원받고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단지 원수의 손에서 건짐을 받을 뿐 아니라 깨끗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무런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정신토록 주님 앞에 거하며 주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상상만 해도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온전히 완성되겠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서도 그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는 은혜 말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그날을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번째로 세례 요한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찬양하던 사가랴는 다시 아들 세례 요한에 대해 예언합니다. 이 아이는 말라기 이후 400여 년간 예언의 말씀이 침묵하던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선지자가 되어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할 것입니다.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할 것입니다. 감당해야 할 사명이 참으로 막중했기에 요한은 때가 이를 때까지 빈들에서 준비해야 했습니다. 빈들이라는 표현은 원어상 외롭고 쓸쓸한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요한이 자라고 그 심령이 강해지는 곳이 화려한 궁궐이나 성전이나 회당이 아니라 빈들이라는 사실은 인상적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빈들에서 우리를 빚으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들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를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사가랴의 입술을 통해 반드시 해가 돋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빛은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칩니다. 그리고 이 빛은 우리를 평강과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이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이 이곳에 다시 오시는 날을 소망하며 주님의 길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